저희 학교 현재가 이제 초, 중, 고 모두 이제 십이 학년제로, 십이 학년제로 개교를 하게 되는데, 실제로 내년에 개교하게 되는 이제 학년은 일 학년부터 오 학년까지란 말이죠. 초등학생, 초등 과정을 먼저 하고 이제 쭉쭉 올라가서 이제 다 졸업을 시키는 그런 방식으로 하는데, 어, 초등 과정에서 우리 특히 좀, 아, 이 부분은 우리가 좀 중요시하게 여기고 있다, 그런 특색이나 그런 게 있는지.
그렇죠.
예, 우선 저는 이제 초등학교 이 과정에서는 제일 먼저 이제 우리 모든 그 교과 과정 속에서 어, 정말 재미있다라는 것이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모든 과목, 영어도 그렇고 뭐 저 국어 과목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그 과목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 재미를 일단 재미를 느끼, 느끼게 함으로 정말 이것이 에, 더 깊이 있는, 그리고 가정에서 또 학교에서 또 개인이 그 재미를 계속해서 발전 나갈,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시켜주는 것이 저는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맞아요. 우리 초등학생들은 다 말하잖아요. 어릴 때는 뛰어노는 게 사명이다.
그렇죠.
그래서 초등학생들도 사실 저도 초등학생 때 막 학원 다니고 이런 애들이 너무 이제 마음이 안타깝더라고요.
안 뛰어놀면 안 되죠.
한창 뛰놀 나이에 저 학원 갔다가 이 학원 갔다가 피곤해가지고 집에서 아, 이러고 있으면은 아, 그거만큼 마음이 아픈 게 없을 것 같아요. 학교에서도 우리 공부를 할 때 수학을 얘기를 들으면 수학하면 되게, 제가 현직에 있는 교사분들한테 들어봤거든요. 수학 시간에 이거 노는 거야 하지만 애들은 수학 시간 벌써 아, 선생님 수학하기 싫어 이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담 학교에서는 좀 더 어떻게 보면 애들한테 놀이터를 만들어줘서 놀이를 통해서 과목 공부를 하게 되고 공부가 놀이처럼 즐겁게 좀 다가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학교에 보면은 제가 교육과정을 보니까 굉장히 뭔가 활동이 굉장히 많아요. 막 매달 캠프에 또 무슨 봉사활동도 막 분기별로 있고 또 방학 되면 또 해외까지 나가더라고요, 보니까.
예, 맞습니다.
아, 예, 맞아요.
그죠?
예, 많이 있습니다.
부럽네요, 정말.
아, 또 그것도 좀 좁게 시간, 시간표를 딱 보니까 시간표에 어 이건 뭐지 하는 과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특별히 극한 체험 활동이라고 이, 이게 뭔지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음.
벌써 이름부터 하기 싫어지네요, 정말.
아, 극한. 이거 수학 개념이에요.
일단.
수학?
예?
왜 극한이죠?
수학 극한?
아, 예.
왜 극한 체험일까요?
그니까요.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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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왜, 왜?
아,
Why?
벌써 이름부터 어, 뭔가 애들이 딱 느끼기에는 아, 벌써 힘들어.
음.
벌써 이런 느낌이 들지만 뭐 실제로 저희도 그런 의도도 담겨 있긴 합니다. 애들이 살면서 어, 참 많은 포기도 하게 되고 또 어려운 것을 봉착했을 때 참 많이 포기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음.
뭐 저희도 때로는 또 어떤 어려운 문제에 닥쳤을 때 때로는 포기도 하게 되고요.
음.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또 재미있게 이런 것들을 어려움들을 극복하게 할까 이렇게 하면서 고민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활동인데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어, 방법으로는 열다섯 개의 부스를 만들 거예요. 열다섯 개의 부스를 만들어서
열다섯 개? 그 다 도는 거예요?
그럼요.
뭐.
그러니까 극한이죠.
열다섯 개를? 와,
아.
와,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극한이.
진짜 힘들겠다.
극한이네.
진짜 힘들겠다.
네, 그러니까 극한이죠. 그렇죠.
극한 직업인가?
네, 열다섯 개의 부스를 만드는 거예요.
어, 그런가.
단 거기에서 오랜 시간 머물진 않아요.
음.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서 어, 하나의 어떤 미션들이 주어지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어, 과학 같은 경우에는 뭐 과학 용어에 대해서 막 이렇게 쭉 진열해 놓은 다음에 그거 그냥 한 번씩 읽기, 아니면 그거 암기하기, 그냥 단어에 대해서.
음. 음. 음.
뭐 수학 같은 경우는 뭐, 뭐 아까 시장놀이 같은 거, 그럼 어떤 상황을 부여한 다음에 뭐 이렇게 서로 어 이렇게 뭐 돈 거래도 해보고 뭐 여러 가지 이러한 활동들을 저희가 이런 부스 안에 넣어놓아, 넣어놔서 뭐 과학이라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수학이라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의 놀이로 만들어서 어 저희가 그룹을 지을 거예요.
음. 음. 아, 놀이로 이렇게 재밌게. 네.
학생들끼리 그룹을 지어서 이 그룹 안에서 이렇게 한 부스씩 이렇게 가게 되는 거고요.
음.
어, 또 시간이 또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오늘 하루는 또 다섯 개 부스를 돈다. 뭐 다음 날 뭐 몇 개의 또 부스를 돈다.
음.
이게 매일 있거든요.
음.
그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또 한 거 또 하게 될 수도 있단 말이죠. 저희의 또 교육 또 방법 중 하나는 무한 반복이죠.
음.
무한 반복.
아, 무한 반복. 예.
반복하면 다 된다.
음.
그쵸.
네, 그렇죠.
이것을 교장 선생님은 한복이라고 이제 줄이던데,
무한반복의 달.
아,
아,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한복.
한복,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한복.
무한 반복.
어,
그렇죠.
네, 무한반복.
네,
줄임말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이런 극한 체험 활동을 통해서 어렸을 때부터 애들이 이러한 놀이를 통해서 음, 어려운, 어떻게 보면 어려운, 이렇게
음.
그쵸.
다 코스를 돌아야 되는 그런 어려움을 재밌게 이렇게 풀어가면서 어, 각 과목에 대해서 흥미도 생기고 자연스럽게 그냥 어려움도 극복하게 되어지는, 자연스럽게 아, 나 이런 것도 극복해봤어 라는 경험을 또 남겨줄 수 있는 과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쵸.
하, 내가 이 학교를 다녔어야 영어를 좋아했을 텐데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쉽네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경험,
그러니까요.
주한, 아, 이제 아이를 보면서 네,
네.
저희 아들과 같이 함께 가야 되는 건가?
경험과 재미를, 학습과 재미를 같이 하면서 또 그런 경험까지 할 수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있게끔. 예. 아유, 너무 좋습니다.
아, 저희 또 보니 시간표를 또 보니까
예.
네.
극한 체험 말고도 아, 특이한 게 또 하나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
음.
뭘까요?
한 글자던데 그 쉼이라는
아, 쉼.
아, 쉼.
아,
수요일 날
어.
음,
이제 모든 이제 학년이 쉼이라는 이제 수요일 날 사교시였죠?
그렇죠.
아.
수요일 사교시죠.
네.
네.
네, 쉼이라는 과목이 있는데 쉼이, 쉼이 뭐죠?
한 가운데.
쉬는 건가?
쉼.
쉼 말만 들어도 너무
좋죠.
그죠.
좋지 않습니까?
아,
아, 너무 좋아요.
네. 아, 너무, 네, 너무
예, 너무 행복하고,
쉬고 싶죠.
아, 너무 쉬고 싶어요,
아,
마음, 네,
정말.
그것도 수요일,
그쵸.
수요일.
아, 좋죠.
수요일 가운데 딱 이렇게
아, 가운데.
와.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저는 뭐 그 말 자체로도 먼저 우리 정신적으로 그동안 월, 화, 그다음에 수요일 쉬고 목금을 맞이하면 아주 너무 이게 참 균형도 잘 맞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데요. 일단 쉼이라는 거는 뭐 단지 쉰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그러나 쉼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에덴 동산을 우리가 성, 성경에서 에덴 동산을 생각하시면 쉬울 건데요.
에덴 동산.
예, 예. 그 에덴 동산이 어떤 우리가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까?
음.
에덴 동산 그러면?
에덴 동산 하면은 마음껏 먹고
예.
그렇죠.
마음껏 쉬고 자고 싶으면 자고.
하나님이 다 공급해 주시는.
근데 저 가운데 있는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마음껏 놀되 그러나 분명한 거는 거기에 규칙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뭔가 어, 자유롭게 자기의 어떤 그 어떤 정신적, 육체적 그런 쉼을 누림과 동시에 하지만 그것이 방종이 되지 않도록,
음.
아,
예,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음.
어떻게 보면 이러한 것들이 우리 교육 과정에서 우리 하, 글로벌 하담 기독학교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녹아져 있다는 거죠.
아,
모든 과정에 또는 어떤 어떤 그 활동들에 이러한 교육 과정이 녹아져 있다는 게 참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쉼이라는 과목이 그러면 그
아.
예.
모든 교육 과정이 엑기스 같은 그런
아.
어, 그렇습니다.
거네요.
오,
예.
아,
기대되는, 기대됩니다.
혹시 교사들도 쉴 수 있나요 그때?
네.
교사들도 충분히 쉬지 않을까요?
아, 네.
그때?
그러게요. 아,
예.
쉬어야죠.
예, 쉬어야 됩니다.
그럼요. 저희도 쉬어야죠.
무조건 쉬어야 됩니다.
그렇죠.
쉴 땐 쉬어야지.
아,
그럼요.
그렇죠.
그러면.
네.
아, 저희가 이렇게 이제 많은 또 얘기를 나눠봤는데 또 많은 궁금한 내용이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지금 짧은 시간 동안 우리 교사들끼리 나눠봤지만 이 얘기 말고도 궁금하실 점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궁금하신 점은 이제
자, 궁금하신 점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어, 저희 학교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우리 글로벌 하담 기독학교 교사분들 이렇게 모시고 많은 대화를 하였는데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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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어요.
네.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또 언제든
아, 네, 좋아요.
네.
네.
그럼요.
네, 함께 모여서 즐거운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하담 기독학교 교사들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학교에서 봐요.
안녕.